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우리 영어 이 첫 번째 시간 일과 Health Talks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십칠 페이지고요. 이번 과는 우리가 건강한 어떤 그 자세에 대한 어, 이야기를 하는 내용들이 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목도 Posture Power, 어떤 자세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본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늘 해왔던 것처럼 우리 동사를 먼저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Sit, stop, must have heard, have come, are taking, are investing, do, do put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본문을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Sit up straight. 자, 똑바로 앉아라. 그죠? Stop slouching. 이렇게 구부리는 걸 하지 마라. 구부정하지 마라. 이런 뜻이죠. You must have heard commands like these a million times from your teachers and parents. 자, 당신은 우리 must have 피피 하면은 일 학기에 배웠듯이 어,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이죠. 어, 당신이 이걸 들었었음에 틀림이 없어. Comments, 이런 말들을 들었음에. 네, 어떤 거? Like this. 이러한 말들. 뭡니까? 요런 거, 요런 거죠. A million times. 수백 번은 아마 들었을 거야. 누구로부터? <clears throat> A and B. 당신의 선생님들과 그리고 부모님들로부터 이런 말들 수부, 어, 수백만 번 들었을 것이다. 그죠? 야, 똑바로 앉아라. 이런 거죠. 자세 바르게 해야지. 뭐 이런 얘기들. You have probably come across similar advice in the media as well, on 티비, in magazines, or on the internet. 또 당신은 아마도, 자, come across 하면 만나다라는 뜻이죠. 비슷한 어, 이 조언들을 어디야에서, 어, 어디에, <laughs> 어디야? 네, 미디어에서 또 역시 들었을 거예요. 만났을 거예요. 근데 이 미디어가 뭐들이냐? 뭐 티비나 잡지나 인터넷 같은 것들이죠. People are taking this advice seriously, spending money on things like yoga classes and special chairs.
사람들은 받아들이고 있죠. 무엇을? 예, 이런 조언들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여서. 자, 그리고 봤더니 지금 컴마가 나오고 ing가 나오죠. 아, 분사구문이네요. 그러면 어, 내용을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이항시조부 중에 뭘 넣으면 될지. 사람들은 이런 조언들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어서 어, 돈을 쓰는데, 그죠? Spending money 또는 time 이런 거죠. 어떤 것들에 쓰냐 하면 like 요가 수업이나 좀 특별한 의자들, 뭐 우리 뭐 이렇게 특정 명칭을 언급하는 건 약간 그렇지만 이렇게 등 잘 받쳐주는 뭐 그런 의자, 여러 가지 의자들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아, 그러면 흐름상 이거를 이제 심각하게 받아들이니까 이런 데에 돈을 쓴다가 낫겠지, 그지? 그러면 and라는 게 좋겠네요. 시간의 흐름으로. 그래서 돈을 씁니다. 요가 수업이나 이런 특별한 것 같은 것들에 돈을 써요. 그죠? <clears throat> Even schools are investing money in standing desks, all to encourage good posture. 자, 심지어 학교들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돈을 어디에? 예. 우리 뭡니까? 그 키높이 책상 있죠. 서서 수업을 듣는 그런 책상들에도 돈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연 설명이죠. 오, 이런 모든 것들은 to encourage good posture, 좋은 자세를 그 지향하기 위함 또는 이렇게 뭐 격려하다, 좋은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돈을 쓰는 것들이라는 거죠. Why on earth do people put so much emphasis on good posture? 왜? On earth 하면은 도대체라는 강조입니다. 강조. 아니 대체 왜 이런 뜻이죠. 사람들은 put emphasis, put emphasis 강조하고 있는 거냐, 그렇게나 많이 어디에? 네, 좋은 자세에 그렇게나 왜 강조를 하고 있냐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어, 문법 설명을 살펴봅시다. 자, 여기 이제 stop slouching 하는 거는 stop이라는 동사 뒤에 동명사를 받았어요. 그죠? 그래서 stop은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받는 동사이지만 우리가 저번에 배웠다시피 얘 뒤에 to부정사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자, stop smoking 하면은 금연하다라는 뜻이었죠. 근데 stop to smoke 하면은 담배를 피기 위해서 멈췄다라는 뜻으로 해석했다시피 stop이라는 동사 뒤에 만약에 to부정사가 왔다면 그거는 목적어가 아니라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해석된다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는 뭐 워낙 많이 얘기를 했으니까 must have pp, 뭐뭐 했으면 틀림없다. 시리즈들이 있죠. 여기 한 번 더 언급해주고 있어요. Must have pp, cannot have pp, may not have pp, should have pp, 뭐 may have pp. 그래서 must have 피피는 뭐뭐 했음에 틀림이 없어. I must have dialed the wrong number. 아, 내가 틀린 번호로 건 게 어, 틀림이 없어. Cannot have pp, 뭐뭐 했을 리가 없다. 강한 부정이죠. He cannot have said such a foolish thing. 야, 그가 그렇게 멍청한 말을 했을 리가 없지. May have pp. 자, may나 might는 굉장히 약한 추측이죠. 그러니까 she may have been in my class. 아, 졸업하고 나서 어떤 여자애 만났는데 너무 예뻐졌었는데, 야, 너무 예쁘던데, 아, 쟤 혹시 걔 아니야? 어, 걔 우리 반이었을지도 모르겠는데, 뭐 이런 말. Should have pp. Should는 어, 강한 권유, 그러니까 약, 뭔가 청유죠, 청유. 어, 너 하, 해야 돼. 근데 그러지 않았었음에 아쉬워하는 거죠. 그래서 I should have brought. 아, 가져왔었어야 하는데 가져온 거야, 못 가져온 거야? 못 가져온 거죠. 그래서 아, 선크림 가져왔었어야 되는데 이런 뜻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네, 음, 현재 진행. 현재 진행이라는 것은 이제 그 어, 진행되고 있는 일, 어떤 동작의 진행도 있고요. 상태의 진행도 있고 여러 가지 해석 범주가 있는데 여기서 한번 잘 정리한 게 있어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진행 중인 동작, 사건을 얘기할 수 있죠. He is sleeping right now. 야, 그가 지금 뭐 하고 있어? 어, 자고 있어. 그는 지금 먹고 있어. 그는 뛰고 있어. 이런 동작의 진행을 나타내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특정 기간 중에 진행되는 일이 있어요. I'm taking a home economics course this semester. 야, 이번 학기에 나 가정학 듣고 있어. 이거는 사실 어떤 음, 동작이라기보다는 내가 어떤 큰 흐름 속에서 무언가를 참여하고 있다라는 게 좋겠죠. 그래서 특정 기간 중에 진행되고 있다. 자, 그리고 현재 반복적인 동작도 진행형을 씁니다. You are always complaining about something or other. 야, 너 정말 이거 저거 아주 불평만 가득하구나. 이런 거죠. 물론 이제 불평을 하다라는 게 이제 투덜투덜거리는 동작으로도 볼 수 있지만, 네, 반복적인 동작으로도 진행형을 쓰고요. 가까운 미래, 우리 중학교 때 배웠죠. He is coming to see me this afternoon. 야, 그가 오늘 오후에 나 보러 올 거야. 네, 오는 중이야가 아니라 올 거야. 이렇게 쓸 수 있었고, 마지막, 최근의 변화. The population of Korea, of Korea is decreasing. 아, 한국의 인구가 감소하고 있어. 이런 변화까지도 진행형으로 얘기할 수 있다는 거 한번 찍고 갑니다. 자, 여기서 all to encourage, 이게 이제 all In order이 생략됐다라는 거예요. 그죠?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in order이 생략된 거고, 우리 on earth, 네, 도대체라는 뜻이죠. 뭐 어, 여러분들이 영어에서 들었다시피 뭐, 음, 뭐 hell 이런 표현도 씁니다. 그죠? Why on hell 또는 뭐 F 사운드 있죠. 그죠? 강조할 때 <laughs> 이런 식으로도 쓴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한 지문 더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동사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try is feeling are slouching does tell shows can reflect does affect try to let 이 동사겠네요. 자, try paying close attention to someone when he or she is feeling sad and depressed. 노력해봐라 이런 뜻이죠. Try paying, paying attention 하면은 관심을 좀 잘 기울여봐라 이런 뜻이죠. 가까이. To someone 누군가에게. 근데 어떨 때? 자, 그 또는 그녀가 어, 느끼는 거죠. 무엇을? 슬픔과 어떤 좌절, 우울 같은 것을 느낄 때 좀 더 관심을 갖고 한번 기울여 봐라. Chances are that this person is slouching with his or her neck and shoulders curved forward and his or her head looking down. 자, chances가 이렇게 나오면 어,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사람, 어, 위에서 말했던 그 사람은 구부정하게 있을 거야. 어떻게? 그의 또는 그녀의 목과 어깨가 어떻게 된 상태로 구부정하게 있을 거야. 자, curved forward 하면은 앞쪽으로 구부러진 거죠. 그러니까 이 목과 어깨가 그 뒤로도 쫙 벌어질 수도 있고 앞으로도 이렇게 웅크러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앞쪽으로 이렇게 꾸부정하게 있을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와 그녀의 머리는 looking down, 뭐 할 거다? 음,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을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What does this tell us? 자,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Well, it shows that. 자, 이것은 that절을 말해주는데 너의 감정적 상태가 can reflect, 반영할 수 있어요. 그죠? 그것을 itself in your posture. 너 여러분의 자세에서 그것 자체 스스로가 어, 여러분의 감정 상태를 말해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 itself가 나온 거는 어, 우리가 그 재귀대, 재귀대명사는 어, 강조와 그 자기 자신 스스로가 목적으로 쓰일 때 두 어, 용법이 있죠. 근데 여기서 지금 여기 it이 주어로 나왔었고 이게 똑같이 또 쓰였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뭐예요? 위에서 나온 거죠. 이렇게 구부정하게 있는 거. 그러니까 재귀대명사의 목적 용법이 쓰였습니다. What about the other way around? 자, 그러면 어, 그 반대 상태는 어때요? 라는 거죠. 반대는 어떻습니까? 자, 여기서 반대라는 게 뭘까요? 음, 한번 생각해 봅시다. Does your posture affect your emotional state? 자, 당신의 자세가 당신의 정서적 상태에 영향을 미치나요? 즉, 아까는 이제 그 느낌이라는 어떤 정서, 정서가 그 자세에 드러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럼 이제 이 반대도 된다, 되냐 이거죠. 그러니까 자세가 정서에 영향을 미칠까? Before we try to answer the question, let's take a quick look at Miss Roberts' drama class. 뭐뭐 하기 전이죠. 우리가 그 질문에 대답을 어, 하기 전에 살펴보자. Let's, let us라고 했죠. Let us take a quick look. 빠르게 한번 살펴봅시다. 누구의? 예, 로버트 선생님의 드라마 수업을 한번 빠르게 살펴봅시다 라고 제안을 했고요. 요 다음에 이제 로버트 선생님의 수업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먼저 한번 문법적인 부분 살펴봅시다. 우리가 그 어, 분사 형태의 <clears throat> 어, 형용사들을 생각할 때 예를 들어서 어, 나 되게 흥분돼 이런 말 할 때 I'm so interesting 이라고 나오기 되게 쉬운데 그거는 잘못된 표현이에요. I'm so interested. 아, I'm so excited. 어, 죄송합니다. I'm exciting이 아니라 I'm excited 이렇게 해야 어, 나 되게 흥분돼 라는 표현이 돼요. 이유인 즉슨은 뭐냐 하면 어, 그 첫 번째로 일단 exciting을 쓰지 않는 이유는 그 감정을 느끼는 주체인 경우에는 과거 분사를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exciting을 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excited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가 sad 되고 내가 depressed 되는 거죠. 즉 주어가 동, 어, 이 동사의 그 수식을 받는다. 그러니까 수동의 형태가 맺어지니까 과거 분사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주어가 사람에게 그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경우에는 현재 분사를 사용하는 거죠. 즉 주어가 사람에게 그 감정을 느끼게 하면 그래요. 한번 살펴볼게요. I was interested in the movie. 나는 그 영화에 흥미를 느꼈어. 즉 내가 그 흥미를 느끼게 된 거죠. 그죠? 자, 근데 또 다른 The movie was interesting to me. 자, 그 영화가, 즉 주어가 나를 재미있게 한 거죠. 네, 요거는 그 능동의 관계가 성립이 되니까 현재 분사를 쓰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또 하나 보겠습니다. Chances 아까 나왔죠? 기회들은 이라고 했는데 요게 이제 해석이 아마 뭐뭐일 것이야 또는 가능성이 충분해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고 It is likely that this person is slouching 또는 This person is likely to slouch 라는 표현으로도 동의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는 우리 부대 상황이라고 그랬죠. With 예, 부대 상황으로 쓸 수가 있고요. 자, 부대 상황 한번 살펴볼까요? 자, with 플러스 목적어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 형태로 어떤 동작의 묘사를 생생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동시 동작을 말한다고 우리 이양시조부에서 마지막 부대 상황을 배웠었던 거 기억나시죠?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알려준 거는 너네한테 정말 필요해서 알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만 좀 잘 기억해 놓으면 어, 계속 이어가니까 혹시 그게 기억이 안 난 친구들은 유튜브에 제가 분사구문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문 한번 볼게요. He sat down quietly with his eyes closed. 자, 그는 뭐 하고 있어? 앉아 있어. 조용히. 어떻게? 그의 눈을 감은 채. Mary walked in the park with her dog following her. 자, 메리는 그 어, 공원에 들어섰어. 그의 개가 그녀를 따라오도록. 됐죠? 네, 그런 식으로 여기는 지금 closed라는 과거분사, follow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왜냐하면 눈이 감긴 채 되는 거죠. 눈이 무엇을 감는 게 아니라 눈이 감겨진 거고 그녀의 개는 개가 따라오짐을 당하는 게 아니잖아. 개가 나를 따라오는 거지. 그녀를 따라오는 거지. 그러니까 following 이렇게 쓰면 돼요. 자, 다음 재귀대명사 아까 설명했었죠? 네, it, itself 이렇게 이어질 수 있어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